안녕하세요. 빡쌤 레이나입니다. 오늘은요, 미국 공화당 소속의 한 하원 의원이 발언한 이 망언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망언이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주요한 표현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망언을 했길래 민주당을 비롯한 같은 공화당에서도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지 기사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세게 읽자 잉글리쉬 빡쌤 시작합니다. 이 하원 의원이 얘기한 그 문단 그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망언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단 보시죠. What if we went back through all the family trees and just pulled out anyone who was a product of a rape or incest? Would there be any population of the world left if we did that? 이라 그랬습니다. What if 해서 what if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What if 하게 되면은 무엇 무엇이라면 어떨까라는 근심과 우려가 살짝 섞인 표현입니다. 뭐 그래서 예를 들면은 what if I fail all the interviews 하게 되면은 뭐 내가 모든 면접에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거. 그리고 또는 what if there is a terrorist at the airport? 만약에 공항에 테러범이 있다면 어떡하지? 공항에서 테러가 일어난다면 어떡하지? 뭐 이런 식으로 살짝 근심과 우려의 표현이 섞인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이라면 어떡하지? 무엇 무엇이면 어떻게 될까? 어떨까라는 어떤 가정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hat if we went back 이라 그랬어요. 원래 원형이 go back이잖아요. 그래서 원형이 go back이니까 이게 뭐 말 그대로 돌아가다는 것도 go back이 되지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도 go back입니다. 그래서 we went back through all the family trees를 그랬어요. All the family tree, 가족 나무입니다. 가계도, 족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가계도, 그 다음에 족보를 거슬러 올라가서 and just pulled out anyone 이라 그랬습니다. pulled out 하게 되면은 뭐 뽑아내다, 그 다음에 빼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ulled out anyone, 아무튼 누구든 아무튼 뽑아냅니다. Who was a product of rape or incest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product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product를 상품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어떤 결과물, 그 다음에 또는 생산물도 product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ape는 강간이고요. incest는 근친상간입니다. 그래서 강간과 근친상간을 통한 생산물, 결과물, 그러니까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강간과 근친상간으로 해서 태어난 사람들을 누구든 아무튼 뽑아낸다면 어떻게 될까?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계도라던가 족보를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서 강간과 근친상간으로 해서 태어난 사람들을 우리가 다 뽑아낸다면 어떻게 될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Would there be any population of the world left? 라고 그랬어요. Would there be, 있을까? Any population, 어떤 인구가 of the world, 세계 인구가 left, 남아있을까? If we did that? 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did that, that을 가리키는 거는 아까 그 위에 전 문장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계도를, 모든 가계도를 올라가서 강간과 근친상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을 이제 뽑아냅니다. 그랬을 때, 그렇게 we, if we did that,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이 세계 인구에서 남아있는 사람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친상간과 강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인류가 존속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참 어이가 없습니다. 아주 망언도 보통 망언이 아니죠. 여기에 덧붙여서요. 우리가 지금껏 여러 나라에서 발생한 뭐 전쟁, 약탈, 강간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나 또한 이러한, 나 또한 그러한 산물의 일부가 아니라고 단언할 수는 없다라고까지 덧붙였습니다. 뭔가 약물 테스트가 필요할 것 같죠? 오늘 배웠던 문단 쭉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 주세요. What if we went back through all the family trees and just pulled out anyone who was a product of a rape or incest? Would there be any population of the world left if we did that? What if we went back through all the family trees and just pulled out anyone who was a product of a rape or incest? Would there be any population of the world left if we did that? 이 하원 의원은요, 공화당 소속의 스티브 킹 하원 의원이고요. 킹 의원은 지역구인 아이오와주 어반데일에서 열린 한 보수 단체의 조찬 행사에서 이와 같이 발언을 한 겁니다. 이 킹 의원은 아주 엄격한 낙태 반대론자입니다. 그래서 뭐 강간이라던가 근친상간으로 인해서 생긴 임신일 경우에도 낙태는 금지되어야 된다라는 아주 극단적인 낙태 제한 법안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언 또한 이러한 법안을 옹호하는 과정에서 지금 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을 비롯한 같은 공화당 내에서도 아주 비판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몇몇 있는데요. 참 어느 나라든 나라 망신시키는 국회의원은 존재하나 봅니다. 원문은요, usa today에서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웠던 문단들 꼭 기억해서 읽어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Practice makes perfect.